스마트폰만 있으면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일할 수 있다. 일. 우선 내 몸이 건강해질 수 있다. 이. 돈도 벌 수가 있다. 삼. 절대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회사 제품을 구입만 하면 우리 회사 회원 멤버가 되고 평생 회원, 평생 멤버가 된다. 사. 평생 회원, 평생 멤버한테 여러가지 혜택이 많다. 혜택 일. 평생 회원한테는 우리 회사 제품을 오십 퍼센트 할인 디씨해서 구입할 수가 있다. 혜택 이. 우리 회사에서 주는 리베이트를 받을 수가 있다. 혜택 삼에서 육까지는 여기서는 생략합니다. 오. 현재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삼 일 기준해서 평생회원, 평생회원이 한국, 대한민국은 약 삼만 명, 미국은 약 천오백 명이 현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육. 삼 개월만 열심히 하면 생활비가 나오고 갈수록 돈이 매월 더 많이 나온다. 칠. 이와 같은 프로그램은 지금까지 이 세상에 없는 프로그램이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 구 전화 미국입니다. 미국이니까 앞에 일이 있죠. 일 다시 이일삼 다시 육일팔 다시 일오공팔. 이메일 열 번째 이메일, 이메일은 Solomon Chung 구십구 at gmail dot com S O L O M O N C H U N G 구십구 at gmail 점 com. 정솔로몬 드림. 감사합니다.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